안녕하세요. 인포마켓 강용운 대표입니다. 오늘 새벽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엔비디아가 작년 사 분기 실적하고요, 올해 일 분기 가이던스를 발표했는데 둘 다 예상치를 넘었으면서 그 며칠 동안 주가가 급락했지 않습니까? 단숨에 시간 외에서 급등을 하면서 투자자를 놀라게 했는데, 이런 움직임이 아시아로 넘어와서 한국 증시하고 일본 증시가 급등을 했거든요. 반도체주 중심으로. 물론 가지 못한 종목도 있고 간 종목도 있는데 전반적으로 엔비디아의 생태계에 들은 종목들은 다 급등을 했습니다. 실적이 어떻게 되길래 이런 일이 일어났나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젠슨황 씨이오의 발언을 한번 곱씹어 보고요. 세 번째로 우리는 이제 엔비디아를 위한 supplier, 에이치비엠 supplier지 않습니까? 한국은. 그러니까 유일 에이치비엠 공급 국가로서 앞으로 이 제품군이 어떻게 되고 이게 에이치비엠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실적하고 가이던스인데요. 작년 사 분기 실적이 매출을 보면 뭐 알 수 있죠. 감을 잡으실 텐데 매출액이 이백이십일억 달러. 이게 어느 정도 수치냐면요, 예상치보다 십오억 오천만 달러 많은 수치예요. 그래서 엄청난 아웃퍼폼을 했다. 예상치를 넘어섰다 이렇게 되고요. 엔비디아는 아셔야 되는 게 일월 결산 법인입니다. 작년 사 분기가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렇게 넘어오거든요. 일 년 전으로 시계바늘을 돌려서 전해기 사 분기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무려 이백육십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리고 전분기 대비해서도 이 매출액이 이십이 퍼센트 증가한 겁니다. 이게 엄청나죠. 이게 매출 총이익률을 보니까 칠십육 점 칠 퍼센트로 예상치보다 일 퍼센트 포인트 높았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예상치가 칠십오 점 칠 퍼센트였다 이거죠. 엄청난 매출 총이익률인데 영업이익률도요, 이게 육십일 점 육 퍼센트였다고 그래요. 예상치가 육십 퍼센트였으니까 일 점 육 퍼센트 포인트 높았습니다. 당연한 일이겠는데 영업이익률하고 매출 총이익률을 보면 이 회사가 원가나 판관비에 비중이 높지 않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야말로 기술 집약적인 사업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생산하면 할수록 팔리는데 그 생산을 하는데 비용이 별로 안 든다, 이런 뜻입니다. 천 원 팔아서 팔백 원 가까운 돈을 남긴다는 거니까 무지막지하죠. 그리고 일 분기를 보면요, 가이던스인데 매출액이 이백사십억 달러입니다. 아까 이백이십일억 달러라고 했으니까 십 퍼센트 가량 늘어나는 건데요. 예상치보다 이것도 이십억 달러 많았다 이겁니다. 그리고 예상 매출 총이익률은요, 칠십육 점 오에서 칠십칠 점 오 퍼센트 사이다. 이것도 증권가 예상치 칠십사 점 사 퍼센트를 오버했다 이겁니다. 이게 매출 총이익률은 이게 매출 원가 개념인데요. 물건을 팔았을 때 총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뺐을 때 매출 총이익이 나오거든요. 총이익이 매출액에서 차지하는 비율을 매출 총이익률이라고 합니다. 영업이익률은 뭐 영업이익이 매출액에서 차지하는 비율을 영업이익률이라고 하죠. 이렇게 막 실적이 좋다 보니까요, 컨퍼런스 콜에서 젠슨황의 발언에 우리가 주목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뭐라고 했냐면 가속 컴퓨터하고 생성형 에이아이의 발달로 인해서 tipping point가 도래했다 이겁니다. 기업, 산업, 국가에서 수요가 몰려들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이 씨이오께서 표현을 하셨는데, 아닌 게 아니라 이십오 년까지 수요가 워낙 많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십이 개월 선행 피이가 서른 배밖에 안 됩니다. 피이는 주가 수익 비율인데 시가총액을 당기순이익으로 나눠본 거잖아요. 피이가 서른 배밖에 안 된다는 거는 싸다는 이야기죠. 지난 오 년 동안에 이 회사 평균 피이가 사십 배였다는 걸 감안하면 지금이 제일 싸다라는 우스갯소리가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가이던스는 어마어마하게 발표를 했고, 이것 때문에 시간에서 한때 구 퍼센트 올랐다가 약간 축소돼서 지금 거래가 되는데, 본장에 들어가서는 저는 더 오를 것 같아요. 그리고 젠슨황이 씨이오가 어떤 발언을 했냐, 굉장히 길게 답을 했어요. 제가 저번에 방송을 한 대로 뭐 리드 타임 단축에 대해서 질문도 좀 모호하게 답변을 했고요. 그래서 뭐 다른 건 다 뭐 복잡한 이야기인데 결말만 보면 돼요. 우리는 뭘 이야기하고 싶은가 하면 산업별 애플리케이션 프레임워크와 방대한 개발자 및 파트너 ecosystem을 갖춘 엔비디아의 full stack computing platform, 요게 중요하죠. 풀 스택이란 거는 모두 대응할 수 있다 이런 뜻이고요. 이 컴퓨팅 플랫폼이라는 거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일종의 서비스 회사로서의 어떤 개념이거든요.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냐고요? 에이아이 컴퓨팅 파워도 제공하고 그거를 구동할 수 있는 쿠다라는 그 프로그램 언어도 제공을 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뭐 에이아이 개발 툴을 제공을 해서 그 enterprise 또는 일반 기업들이 이 에이아이를 어떻게 잘 활용할 수 있을지 다 도와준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에이아이 에이에이에스라고요. 에이아이 as a Service거든요. 이게 엔비디아 플랫폼에서 기업이나 뭐 enterprise라고 그 개발을 전문으로 하는 그런 회사를 enterprise라고 하거든요. 그런 회사들에 이런 거를 제공을 한다 이겁니다. 심지어는 개인한테도 제공을 하겠네요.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모든 기업이 에이아이 기업으로 <laughs> 거듭날 수 있도록 속도 확장성, 범위를 제공한다 이건데, 이 모든 기업이 중요하다 이겁니다. 쉽게 말해서 제약회사인데 제약회사 컴퓨팅 파워 필요해, 에이아이 필요해, 우리가 대줄게.
어떻게 이거를 써먹을 수 있을지 프로그램도 제공을 해줄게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제약회사의 개발 능력을 에이아이로 업그레이드 시켜주겠다 이겁니다. 이게 겉으로는 달콤한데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흡수하겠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엔비디아면 모든 산업을 거느리겠다 이런 이야기로 확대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도 그렇게 가고 있고요. 시뮬레이션을 위주로 하는 뭐 항공회사 같은 경우도 에이아이를 사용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차전지 배터리를 개발해야 되는 그런 회사에서도 좀 더 효율성이 있는 물질을 발견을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테스트도 해봐야 되고, 이 모든 거를 엔비디아의 에이아이로 하라 이겁니다. 그래서 이 말이 저는 가장 핵심으로 와닿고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차전지 회사나 제약회사나 그러면 항공회사나 뭐 이런 회사들의 시총을 이 에이아이 회사가 다 빨아들일 수 있다 이겁니다. 젠슨황의 발언은 저희가 한번 다시 한번 곱씹어 보면 좀 무시무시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승전 엔비디아로 가는 이게 초입이다 이렇게 선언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관심 있는 거는요, 이 회사의 제품군이잖아요. 지금 비백이 마이크로소프트하고 그 다음에 메타가 작년 사 분기부터 기다려왔다고 하거든요. 원래 출시 일정은 올해 사 분기입니다. 비백은 이제 에이치비엠 쓰리 이가 용량으로는 백구십이 기가바이트 들어간다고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전부 다 새로 설계가 되겠죠. 학습과 추론에 관련된 정확한 뭐 능력이나 이런 거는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하는데, 요거를 삼월 십팔일 날 공개를 하겠다고 선언을 했거든요. 비백이 지금 이슈 메이커로 떠오르고 있다 이겁니다. 다른 모든 거는 지금 사람들이 이제 지나간 거예요. 실적하고 가이던스하고 젠슨황 발언은. 근데 비백으로 이제 또 시장의 초점이 이쪽에 집중될 겁니다. 그래서 이 회사 제품을 보면요, 원래 에이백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에이치백이 있고, 그 다음에 에이치이백이 있고 비백으로 가지 않습니까? 에이치이백은 저번에 한번 짚어드린 대로 상반기가 가기 전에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예상을 했고요. 그때도 성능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대역폭에 가난한 에이치백보다 사십 퍼센트 정도 최고 이게 증가하는 걸로 말씀드렸는데, 추론 능력은 여기서 두 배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성능 증가 폭에 비해서 가격 인상폭이 크지 않을 거다. 그게 엔비디아의 전략이다 이랬는데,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신제품을 내놓으면서 구제품의 가격을 올립니다. 그러면 구제품의 매력이 떨어지니까 돈이 없는 사람은 구제품을 비싸게 쓰고요, 돈이 있는 사람은 신제품을 싸게 쓰라 이겁니다. 물론 신제품의 성능이 구제품보다 월등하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신제품으로 더 이동이 가속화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엔비디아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에이백을 보니까 가격이 원래는 얼마였냐면은 구천 달러였거든요. 이거를 이번에 만 삼천 달러로 올린 거로 추정이 된다고 외신에서 전하더라고요. 아마 증권사에서 추정을 했을 겁니다. 에이치백은 원래 이만 오천 달러였는데 이거를 은근슬쩍 삼만 달러로 올려버렸다고 해요. 뭘 계기로요? 삼월 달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드디어 에이치비엠 쓰리를 양산을 시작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어제. 그거 연관되어 있는 건데, 그 말인 즉슨 에이치이백이 곧 나오니까 너네들 H100 비싸게 쓰라 이거예요. 울며 겨자 먹기로. 기다릴 사람은 기다리고. 대신 에이치이백은요 삼만 오천 달러밖에 하지 않습니다. 야, 추론 속도가 에이치백보다 두 배인데 지금 삼만 불로 올리고 삼만 오천 달러로 하면 불과 인상폭이 십칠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 굉장히 싸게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누가 지금 사겠습니까? 기다렸다가 요걸 사죠. 제품 전환을 앞당기는 의도가 있는 한편 라이벌 회사 에이엠디 같은 회사를 죽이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대망의 비백인데 제가 오늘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비백의 출시 일정이 앞당겨질 것 같다는 겁니다. 이게 원래는 올해 사 분기였는데 실제로는 올해 삼 분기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칠, 팔, 구 중에 구가 아니고 오히려 칠 아니면 팔로 앞당겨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마어마한 일인데요. 비백의 가격이 사만 오천 불이라고 하거든요. 원래 에이치백이 이만 오천 불이었으면 이게 사만 오천 불이 이만 오천 불 대비해서 팔십 퍼센트 업입니다. 근데 이게 삼만 불로 올라갔으니까 에이치백에 비해서 비백의 가격 인상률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여러분 성능은 두 배 이상인데 가격이 인상폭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그러면 누가 에이치백을 쓰겠어요? 당연히 비백을 쓸 수밖에 없고 대기 타던 기업들이 일로 옮겨가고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리드타임이 단축되고 있는 거고요. 이 옮아가고 있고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가 마이크로소프트하고 메타거든요. 웨이팅을 한다는데 지금 외국에서는 뭐 동아시아의 공급망, 한국을 말하는 것 같은데 에이치비엠 쓰리이나 그 다음 대만의 코오스 어떤 그런 생산량을 감안했을 때 비백이 올해 오십만 개나 육십만 개 정도 팔리지 않겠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만약 오십만 대라고 한다면요, 사 점 오만 불을 곱하면 그 이백이십억 달러 정도 되지 않습니까? 지금 환율 천삼백이십 원을 적용을 하면요, 거의 삼십조 원 팔리는 거거든요. 비백만요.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오십만 개를 팔린다고 했을 때 여기에는 여덟 개의 에이치비엠 쓰리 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대략 뭐 기가바이트당 가격이 십칠 불이라고 했으니까 여덟 개의 그 메모리, 그러니까 에이치비엠 용량이 백구십이 기-, 기가바이트거든요. 그래서 기가바이트당 가격 십칠 곱하기 백구십이를 하고 곱하기 환율을 천삼백이십을 하면요, 이게 사백삼십만 원이 나오거든요. 여덟 개로 나누면요, 개당 한 개가 오십삼만 원 정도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수리 떼고 우리 에이치비엠 쓰리 이의 공급 가격이 한 오십삼만 원 정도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저번에 올해 천오백만 개를, 어, 에이치비엠 쓰리 이용으로 공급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에이치비엠 쓰리 이 하나가 오십삼만 원이라고 한다면 이게 천오백만 개를 곱했을 때 거의 에이치비엠 쓰리 이를 통해서만 해도 칠조 오천억 이상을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벌어들이는 셈이 되거든요. 그래서 에이치비엠 쓰리, 에이치비엠 쓰리 이 합쳐서 올해 정말 십오조 원, 십육조 원의 매출이 가능하다. 이런 것도 잠시 잠깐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어쨌든 비백이 올해 오십만 개라고 하는데 저는 백만 개는 팔리지 않을까. 왜냐하면 칠월, 팔월로 비백이 앞당겨졌을 경우에 이 기간이 많잖아요. 오십만 개라고 하는 거는 사 분기에 이게 등장한다는 거를 전제로 해서 하는 건데, 이게 삼 분기 초에 등장을 하게 되면 이게 오십만 개가 아니고 백만 개 가까운 이 개수가 팔린다고 봐야 됩니다. 쉽게 말해서 비백이 완전히 게임을 바꿔놓는다라고 봐야 되고요. 이게 지금 엔비디아의 이제 실적 가이던스와 함께 향후 주가를 결정하는 가장 큰 요인이라 이겁니다. 그와 함께 비백의 에이치비엠 쓰리 이를 공급하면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매출액도 크게 변동이 있겠죠. 애초에는 제가 에이치비엠 쓰리 이가 전체 에이치비엠 산출량 중에서 삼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했는데, 이 비백이 얼마나 팔리냐에 따라서 이게 삼십 퍼센트가 될 수도 있고 사십 퍼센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때까지 예상했던 올해 매출 최고 가능액이 십오조에서 십칠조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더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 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애초에는 사천오백만 개의 에이치비엠을 생산한다고 했는데 그 플러스 알파가 특히 알파의 몫이 더 커질 수도 있는 겁니다. 이처럼 오늘 엔비디아 발표한 거는요, 우리를 놀라게 했을 뿐만 아니고 새로운 시대에 대한 기대감도 젠슨황의 발언에서 우리가 가질 수 있게 됐고요. A100, H100, H200, 비백으로 연결된 이 생산 라인이 앞으로 그 구체화된 모습을 드러낼 경우 산업에 대한 파장이 엄청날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강조드리는 거지만 국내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요, 한미반도체, 그 다음에 에이치피에스피, 그 다음에 일본에 있는 뭐 디스코, 에바라, 어드반테스트 이런 종목들에 대한 관심은 항상 가지셔야 됩니다. 이 말고도 중소 종목들이 많은데 그건 여러분들이 제 영상이나 각자 공부를 통해서 잘 파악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성공 투자 잘 하셔야 될 시기입니다. 에이아이 시대가 본격적으로 다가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